꼭 교회당 가서 예배 드려야 예배냐고 하시는데, 그러면 어디 가서 예배 드릴 생각이세요? 군대 훈련병 때 그 행군하다가 가는 길 중간에 그냥 길에 앉아서 밥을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. 이 밥을 배식받는데 그 검은 봉지에 밥을 받았어요. 그 봉지에 밥이랑 반찬이랑 다 같이 넣어줬거든요. 한 번에. 수저, 뭐 젓가락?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봉지를 잘 주물러 가지고서는 그 안에서 반찬이랑 밥이랑 막 섞어가지고, 음, 뭐 좋게 말하면 비빔밥, 뭐 다르게 말하면 누렁이밥? 행군 중에 지쳐서 그냥 길바닥에 앉아서 먹는 밥이었는데, 근데 그런 밥도 정말 맛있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제가 누군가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싶을 때 그 저의 그 맛있었던 <laughs> 기억을 떠올리면서 그 검은 봉지 주면 되는 건가요? 주물러서? 그 맛있었던 기억이 진심이고 본질이니까 본질만 잘 전달하면 되는 거예요? 아니죠. 본질이 중요하면 본질을 담아내는 그릇, 그러니까 형식도 중요한 거예요. 그런 이상한 형식으로 손님을 대접할 수는 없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러분 꼭 교회당 가서 예배를 드려야 예배냐고요? 물론 그건 아니죠. 예수님도 여기서 예배 드려야 되냐, 저기서 예배 드려야 되냐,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, 곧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꼭 예배당이 아니어도 예수님은 진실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세요. 그렇죠? 제 말이 맞죠? 자, 그러면 이제 어디서 예배 드릴 생각이세요? 설마 인간이 장소 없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신 건 아니죠? 아무튼 장소는 있어야 하잖아요. 집 혹은 내 방? 뭐 핵심은 뭐 어떤 장소든지 우리가 진실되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. 맞죠? 음, 그러면 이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. 그 장소에서 나는 예배당에서 예배 드릴 때보다 더 진실되게 예배를 드리나요? 아니, 뭐 더 진실될 것까지 갈 것도 없고, 나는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과 동일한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고 있나요? 예배당에서는 찬송 시간에 찬송을 하는데 내 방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는 찬송을 안 하시더라고요. 찬송을 들으시던데요? 근데 찬송을 들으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 아닌가요? 온라인 예배에서는 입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눈과 귀만 있으면 되던데요? 근데 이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? 예배에 참여하는 예배자이기보다 그냥 시청자? 집에서, 뭐 방에서, 뭐 여행지에서 예배 드릴 때 예배 드리면서 할 거 다 하지 않나요? 예배 영상 딱 틀어놓고서는 물 끓이러도 가고, 가스 잠그러도 가고, 택배 받으러도 가고, 손톱도 깎고, 핸드폰 문자 온 것도 보고, 또 자세는 점점 비스듬해지다가 뭐 거의 누운 것과 다름없는 자세가 돼버리고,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비스듬히 기대서 예배 드렸다고 해서 그것을 안 받으시는 속 좁은 분은 아니세요. 그런데 하나님이 마음이 넓으시다고 해서 우리가 그런 식으로 예배를 드리면, 아, 그거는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기에 좀 곤란하지 않나요? 물론 형식보다 본질이 더 중요한 건 맞는데요.
이론상은 그래요. 실제로는 형식을 통해서 본질이 드러나고 지켜지지 않나요? 알맹이만 먹을 거니까 껍질은 좀 더러워도 되나요? 보통 그런 과일을 마트에서는 B급이라고 해서 싸게 팔던데요? 근데 잘 대접해야 되는 사람에게는 그런 B급 과일을 사서 선물하지는 않잖아요. 집에서, 내 방에서 등받이를 뒤로 탁 젖혀놓고서는 커브드 대형 모니터로 보는 예배도 예배인 건 맞는데요. 하나님께 드리기에 적절한 그릇인지 형식인지는 냉정하게 판단해 보셔야 돼요. 우리의 진실된 신앙 고백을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에 적절한 그릇인지 냉정하게 따져보시라는 말씀이에요. 그러나 오해는 하지 마세요. 저는 온라인 예배가 나쁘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. 저는 코로나 시국에 온라인 예배가 가장 적절한 예배의 형태라고 주장했던 사람이에요. 성도들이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교회의 긴 역사 속에서 다듬어져 온 유산 같은 거예요. 그냥 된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냥 쉽게 가볍게만 생각하지는 않으시면 좋겠습니다. 최고는 아닐 수 있어도 최선은 맞는 것 같은데요. 예배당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만 예배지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보다도 예배를 더 소중하고 귀하게 대하지 않았으면서 본질, 본질 이렇게 외치는 태도는 어쩌면 깨어있는 척하는 위선일 수 있습니다. 본인은 알더라고요. 끝! 아, 여기서 비슷한 거 하나. 예배당에 가서 기도해야만 하나님이 들어주신다. 그건 아니죠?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죠. 심지어 화장실에서도 기도할 수는 있어요. 그러나 꼭 예배당에 가서 기도해야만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보다도 더 기도도 안 하고 기도를 멀리 했으면서 자신의 그런 태도, 그런 상황을 두둔하려고 어디서든 기도할 수 있다고 말한 건 아니었는지, 이거 냉정하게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. 차라리 예배당에 가서 기도해야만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이 기도하시고 더 기도를 소중히 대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이게 누가 누구를 판... 또 비슷한 거 이 탄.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성도가 성전이다. 이거 진리거든요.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머릿돌이 되셔서 그 위에 차곡차곡 쌓아 올려진 성도들이 성전이죠. 이건 진리죠. 그런데 가만히 보세요. 건물이 성전인 줄 알고 예배당을 청소하고 가꾸고 닦고 아끼시는 그분들이 실상 교회도 소중히 여기시더라고요. 그런 분들이 진국인 경우가 훨씬 많아요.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는 말이 건물을 우습게 알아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.